거기 볼 거 없잖아요. 나도 무차별적으로 공격한다. 네가 사는데 그냥 폭격기 해버려. 무차별 폭격해버려 지금. 또 쌈박질이라고요. 아이, 쌈박질이라뇨. 진정하라고 얘기해주는 거예요. 수능이 진짜 얼마 안 남았나? 내일 모레라 그랬나? 그럼 내일 모레 교통 통제하나? 아침에 못 나가는 건가? 아침에 어차피 자느라 못 나간다고? 아, 근데 아침에 교통 통제하면 헬스 쉬어야겠다. 그날은 점심에 나가기 힘들잖아. 아침에 통제됐던 사람들이 점심에 다 나갈 거 아니야, 맞지? 그러면 점심에 운동 못 나가겠네. 차가 꽉 막혀서 움직이질 못하잖아. 아침 수업? 아침 수업 당연히 못 나가지. 어쩔 수 없네. 우리가 수능 보는 사람들의 방해가 될 순 없지. 너도 수업 어쩔 수 없이 못 가겠다. 하세님 동네 덤프만 다니고 차 별로 없어서 좋다면서요? 아닙니다. 저희 동네 얼마 전에 뉴스 나왔어요. 물론 그 수도권 뉴스는 아니고요. 충북방송 뉴스, 충북 KBS에 나왔는데요. 자동차가 많아졌답니다. <laughs> 자동차가 많아져서 주차할 데가 없다고 충북 KBS에 나왔어요. 차가 거의 7만 대에 육박한다고 합니다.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, 사회적으로. 아, 지역사회적으로요. 뉴스에 나올 게 얼마나 없으면 그런 게 나와요? 야, 치킨 배달 안 되는 곳은 빠져. 어딜 씨발 오토바이도 안 다니는 곳이 7만 대를 무시해. 저분 섬에 사냐고? 뭐 어디 사는진 잘 몰라. 근데 그 정도로 안 되는 거면 약간 그런 동네 아니야? 왜 약간 그런 데 있잖아. 어른들이랑 가다 보면 여기도 그런 데 있거든요. 어른들이 맨날 지나다 보면 동네 막 산골에 깊은 곳에 있으면 이런 소리 하시잖아요. 야, 여기 전쟁 난 줄도 몰랐던 동네야. 이런 데 있죠. 그 정도는 아니라고? 거기 볼 거 없잖아요. 나도 무차별적으로 공격한다. 네가 사는데 그냥 폭격기 해버려. 무차별 폭격해버려 지금. 또 쌈박질이라고요. 아이, 쌈박질이라뇨. 진정하라고 얘기해주는 거예요. 저 방금 폭격 협박당했어요. 응, 지랄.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아무도 못 듣죠?